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귀여운 브레드이발소 캐릭터 수저 케이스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디자인에 실용성까지 더해졌어요. 지금 바로 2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칼도 위생적으로 관리하세요. 비스카 UV LED 칼소독기가 칼을 깨끗하게 소독해줍니다. 19,800원으로 주방 위생을 책임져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드롱기 아이코나 토스터 크림베이지로 부드러운 아침을 시작하세요. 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감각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토스트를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주방 필수템 크린랲 비닐랩 세트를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2cm와 30cm 랩에 수세미까지 더해져 더욱 실용적이에요. 지금 바로 꼼꼼하게 준비된 주방용품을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빛낼 절호의 기회. 대웅모닝컴 전기보온밥솥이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3에서 4인용 넉넉한 용량에 53% 파격 할인으로 32,670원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밥과 함께 행복한